이게 뭔 일이래? 야, 선, 선재야.
저,
손놀림 보이냐? 씨발, 그거 좀 챙겨왔다.
저, 좆된 것 같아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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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맞음. 아, 일단, 일단 선재 거 좀 버리고. 이거밖에 못 챙겨왔다. 아, 얘네 넘어왔음 아예?
예.
아니, 위치 알고 뽑가는데? 말이 됨?
그러니까요.
통이 가방임.
얘도 이에스피인가?
살짝 이상할지도.
살짝 큰일 났을지도.
아, 이거 제 거 장례 다 한 다음에 도망가고 싶어.
저 도망가고 싶어요.
에, 뛰실 그냥?
저 뛰면 죽을 것 같은데?
폭폭 시계 넣어줘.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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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얘, 얘네 이상한데?
이렇게 알고 있어.
아, 뭐야, 씨발, 나 죽음. 여기 두 명 있는데? 아, 세 명 있는데?
아.